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저희가 제이십삼 회 한여름밤의 신정호 별빛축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번 신정호 축제는 코로나 때문에 신정호에서 진행할 수 없게 되어서 비대면 축제로 진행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진짜요? 그러면 저희가 언제 어디서든 신정호 별빛축제를 즐길 수 있게 되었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번 축제의 핵심, 짜잔! 바로 별빛 선물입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자, 이 별빛 선물은 신정호에 직접 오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 보내드리는 별빛 선물입니다.
그런데 상자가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네, 맞아요. 별빛 선물은 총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행을 좋아하신 분들에게는 여행 패키지를, 그리고 집콕하시는 분들을 위한 체험 패키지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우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하면 받는 거예요?
저처럼 별빛 선물을 받고 싶은 분들은 나만의 사연이나 이야기를 적어 오프라인 및 온라인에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쌤, 뭐예요?
저 이거 사연 신청하려고요.
아, 잠깐 스톱 스톱.
음?
지금 일 차 추첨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쌤은 이 차 추첨 기간에 신청해야 돼요.
아.
여러분들도 이 차 추첨 기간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니 잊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
자, 그럼 별빛 선물 언박싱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큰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짜잔이 아니네.
아! 눈이 부셔!
어, 어, 내 my eyes.
아니, 이거 행사 추천 상품인데 상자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와.
오, 우와, 쌤 여기 상자에 글씨도 적혀 있어요.
음.
나랑 별 보러 갈래?
자, 이제 진짜 언박싱 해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네.
<laughs> 자. 오, 완전 그거 같다. 그 백화점 물품 사면은 막 이렇게 포장되어 있잖아요.
되게 고급지게 포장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우와, 여기 이게 뭐야? 나랑 별 보러 갈래? 여기 보니까 축제에 대한 스토리가 있네요. 한번 읽어주세요. 이야기.
내가 있던 행성은 항상 외로웠어.
아무튼 이런 축제 이야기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 행사에 관한 프로그램들도 다양하게 적혀 있더라고요.
음.
이게 팔월 십오일까지 행사를 하다 보니까 광복절을 기념해서 뭔가를 하나 보다. 알아두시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 상품들을 보니까 여행 패키지인 것 같죠?
그래서 구성을 보면은 여기에 보냉백, 비치타올, 북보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네요. 딱 여행에 필요한 그런 물품들만 여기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한번 볼까요?
아, 귀여워.
음, 여기에 음료수 캔이 몇 개가 정도 들어갈까요?
두 캔? 두 캔 들어갈까요?
음.
어, 너무 근데 귀엽다. 쬐끄만해가지고. 한번 넣어볼까요, 우리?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한번 넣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어거지로 꺼내 <laughs> 끼우는 거 아니죠, 쌤?
여섯.
<laughs> 오, 그래도
여러분들 그래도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네요. 여섯 캔이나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닫아볼까요?
닫을 수 있을까요?
음.
오, 오.
오, 딱 들어간다.
이렇게 가볍게 어디 놀러 나갈 때 이렇게 보냉백을 들고 여기에 음료수 캔을 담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보냉백 말고 이제 다른 거 다음으로 키친타올. 아, 키친타올.
키친타올. 네, 다음은, 네, 다음은 비치타올. 비치타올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비치타올 한번 볼게요. 완전 큰데요?
어, 그니까요. 생각보다 큰데요? 오.
우와! 아니, 이 비치타올이 아니라 담요로 써도 되겠네요. 어, 그런데 쌤, 비치타올을 잘 보면은 여기에 신정호 지도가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네요. 여기 보니까 신정호에 있는 소녀상이나 여기 이순신 장군 동상도 있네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별 표시가 되는 곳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포토존이라고 하네요. 여기에서 사진 찍으러 오시면 되겠다.
오. 그러니까 꼭 한번 가봐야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북보틀인데요. 북보틀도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음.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향수병 같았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크기가 좀 있네요.
음. 이게 오백 밀리리터 용량이거든요.
음.
카페 같은 데 가서 음료 같은 거 담아달라고 하면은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완전 감성 저격인데요.
음.
이거 보면은 이거 이런 거 감성 카페 가면은 밀크티 여기다 이렇게 담아줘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인스타 딱 샵 감성적 샵 여행 뭐 이러잖아요.
아. 음.
딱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려나? 여기 어린 왕자가 또 여행 컨셉에 맞게.
어, 여기 멘트도 딱 달달하게 나랑 별 보러 갈래라고 적혀있네요. 감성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취향 저격인 북보틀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체험 패키지입니다.
와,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좀 제대로.
아, 이번엔 한 번에 한 큐에 짜자잔.
아. <laughs>
자, 그러면 이 박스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엽서가 엄청 많네요.
또 아산하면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곳이기도 하죠. 이렇게 문화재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대표 문화재들을 여기 엽서에 이렇게 넣어주었네요.
어, 여기 보면은 컬러링 엽서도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집콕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컬러링 엽서로 하나씩 색칠해 나가게 이렇게 꾸며 놓았네요. 다음. 음, 우와, 진짜 예쁜데요, 쌤?
뭐예요, 이거? 오, 완전,
키링이에요, 키링. 키링, 키링. 포장지도 보니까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네요. 이 박스만 홀로그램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안에 있는 포장지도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이게 딱 이 컨셉에 맞춘 것 같아요.
아, 반짝반짝거리는 이제 별 컨셉에 맞추어서 이렇게 상자와 포장지도 홀로그램으로 제작되었다는 거, 이런 디테일함 너무 좋습니다.
지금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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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홀로그램이 또 있어요.
아, 오늘 홀로그램 천지네요.
여기 보면은 또 어리둥절한 별을 보는 듯한 펜던트도 이렇게 제작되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너무 갖고 싶다.
음, 그런 거 있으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쌤. 이렇게 에어팟에도 이렇게 걸고.
아, 그렇죠. 요새 또 에어팟, 버즈, 무선 이어폰에 이렇게 키링을 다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곳에 이렇게 키링을 달면은 엄청나게 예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요즘 키링 대세니까 또 이 감성에 맞춰서 제작된 것 같네요.
음, 너무 좋아요.
키링 키링.
키링 키링. 쌤, 너무 옛날 생각이 나는데요? 이 퍼즐 아니에요, 퍼즐?
오, 저 퍼즐 왕이었어요, 쌤.
퍼즐 왕이요?
네, 저 퍼즐 왕이었어요.
아, 퍼즐에 지금 뭐가 그려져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이게 신, 집에서도 이 퍼즐을 맞추면서 신정호 축제를 상상하면서.
아, 이 퍼즐을 맞추다 보면은 신정호 지도는 확실하게 알아서 내 신정호도 눈 감고도 모든 곳을 다 돌아다닐 수 있겠네요. 음.
오.
자, 이렇게 퍼즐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 뭐예요, 이거는?
네, 이거는 스티커인데요. 요즘 그런 거 대세잖아요. 이 내 마음대로 꾸미는 그런 감성.
음, 그렇죠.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나의 배치대로 이렇게 꾸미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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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이어리나 뭐 소품이라던가 나만의 필통 뭐 그런 것들을 내 느낌으로 스티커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어쩐지
오. 요 로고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laughs> 이거 살짝 어디서 많이 음.
어, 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여러분들?
그쵸, 그죠. 이게 스타 그, 음, 음, 그쵸.
어, 어, 음, 음, 별복, 어, 음, 네, 아무튼 이거.
그러고요. 어, 요거, 요거 혹시 아시나요?
어?
육일육?
음, 아산 육일육. 육일육? 거꾸로 하면 구일구?
<laughs> 세상에나. 와.
뭐죠?
요거가 그, 그거래요. 신정호 주소가 아산 신정로 육일육 노래예요.
아, 그래서 여기 육일육이라고 적어놨네요.
네. 아, 아, 아.
어.
근데 어린 왕자 그 행성 이름 있잖아요.
네.
비육일육.
아, 맞아요.
네, 그, 네, 어, 아.
어플리케이션. 네.
<laughs> 다들 아시죠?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찍어봤어.
네. 음,
그거 연상해서 그 어린 왕자가 아산에 놀러 왔으니까 이 아산의 행성은 아산 육일육인 거예요.
음. 어, 너무 뜻깊은데요? 이야.
누가 만들어줬는지. 이렇게 체험 패키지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 패키지들을 받고 우리 신정호 별빛 축제를 함께 즐겨봐요.
오케이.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알라.
별 보러 갈래? <laughs>